아멘.
내가 소리만 이겨 소리만 빽빽 끼는 거야. 저도 신학을 직장생활 하다가 서울시 교육청에서 공무원을 하다가 44살 때 나와서 대학원을 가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가장 사랑하는 지인이 저한테 딱 한 말씀 해주시더라고요. 박 전도사! 다른 거 하지 말고 성경을 백독할 때는 입을 열지 말아라! 난 뭔 소리인지 몰랐어요. 근데 정말 신학 대학원 3년 동안에 다른 거 하지 않고 친구하고 백독을 하니까 성경을 펴니까 말씀이 나가더라고요. 그 정도로 막 버벅거렸거든요. 그게 그거 이거 이거 갖고 뭔지 모르니까 나보고 백개도 하고 막 성경 따가지고 하고. 정도칠 대선배님께서 기억나세요.
아멘.
주를 잘 서라!
아멘.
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요, 때려치고 싶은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에요. 그때 예수 그리스도의 옷을 입고 주를 잘 섭시다.
아멘.